요즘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에 대한 원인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아파트를 규제를 많이 하니까 돈이 오피스텔로 흘러가고 있다. 또는 이제 규제 지역이 많이 되다 보니까 비규제 지역으로 돈이 흘러가고 있다. 이런 식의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쨌거나 하여간 오피스텔에 대한 청약도 굉장히 몰리고 있는 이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봐요. 이런 오피스텔 청약을 해도 되겠습니까? 이런 걸 많이 물어보고, 특히 이번에 도안 힐스테이트라는 것이 대전이죠. 예, 도안 힐스테이트라는 것이 청약을 했는데 경쟁률이 200대가 넘는 이런 경쟁률을 기록했다고 해요. 예, 그리고 이제 5월 6일 며칠 남았네요. 예, 5월 6일이 되면은 당첨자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에는 어떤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당첨을 기다리고 있겠죠. 예, 그리고 당첨을 기다리면서 또 얼마나 프리미엄이 붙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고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저에게도 많이 물어봅니다. 이런 오피스텔을 청약을 해야 됩니까? 막 이렇게 분석을 하고 막 이러면서 물어보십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예. 그냥 하세요. 예. 오피스텔 청약을 넣으시면 됩니다. 예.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걸 고민하고 있는 거죠. 예. 왜 그러냐면 오피스텔 청약은 아파트의 청약과 완전히 제도가 틀리죠. 아파트의 청약의 경우에는 청약에 당첨이 되면은, 예, 투기과열지구 같은 경우는 5년 동안 다시는 재당첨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통장을 쓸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충분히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예. 괜히 엉뚱한데 별로 큰 이득도 나지 않을 곳에 넣었다가 아까운 청약 통장만 날리는 꼴이 될 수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고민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 고민을 그대로 오피스텔에다가 옮겨서 고민을 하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왜냐? 오피스텔은 이런 청약 제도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청약을 한번 넣었다가 그만둔다고 해도 전혀 당첨된 사실이 남지도 않고 당첨이 됐다고 하더라도 다음에 또 당첨되는 것에 문제를 주지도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몇 번이고 아무거나 다 해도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또 금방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니, 김사부님 책에도 나와 있던데 오피스텔은 막 하면 안 된다며요. 오피스텔은 수익이 원래 안 나는 거기 때문에 하면은 잘못하면 큰일 난다며요. 예, 맞습니다. 제 책을 잘 읽으신 분들이죠. 예, 오피스텔은 일단 쉽게 생각하면, 예, 다른 데도 이득이 날 수 있는 오피스텔, 차익이 날 수 있는 오피스텔이 있겠죠. 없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쉽게 생각하려고 하면 일단 택지개발지구 안에 있는 오피스텔만 일단 노려봐라. 그러면 일단 여기 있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무조건 어느 정도는 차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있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제가. 그러니까 쉽게 보려면 그렇게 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그렇죠? 예. 그런데 막 아무데나 막 청약을 하란 말이에요? 라고 의문을 품으실 수 있지만, 제가 아무데나 막 청약을 하라고 했지 아무데나 막 다 뭐예요? 예, 다 계약을 하라고 하진 않았습니다. 예, 무슨 말이냐면 청약은 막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청약을 해서 당첨된다고 해서 계약을 다 해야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돼 있어요, 제도가. 그렇기 때문에 청약을 일단 넣었다가 나중에 당첨이 됐다고 하더라도 그때서 계약을 안 해도 됩니다. 그렇게 되면 또 돈도 바로 돌려줘요. 간혹 이런 데들이 있죠. 예, 질 나쁜 이제 상가 분양 업자들은 이런 방법들을 씁니다. 일단 청약금 100만 원 먼저 넣으시고 나서, 예, 그리고 나서 계약을 안 하면 돌려주겠습니다. 뭐 이런 방법을 써서 유인을 했다가 뭐 이제 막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제 마음이 변해서 이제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바로 돈을 돌려주지 않고, 그때서 돈을 돌려주긴 하는데 뭐 질질 끌죠. 뭐 이달 말에 된다, 다음 달에 한다, 뭐 이러면서 이제 계약을 유도하려고 하는 이런 질 나쁜 수법들을 쓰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대규모 오피스텔, 그렇게 일군 브랜드가 하고 뭐 이러는 데 같은 경우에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냥 청약을 하고 나서 떨어졌거나 또는 당첨됐는데 계약을 포기했거나 하는 경우 모조리 다 그냥 바로 입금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제 얘기는 무슨 말입니까? 청약을 하라고 나오는 오피스텔이 있으면 청약을 다 넣고 고민은 언제부터 해야 된다? 예, 당첨이 되면 그때 고민을 하셔라, 그런 얘기예요. 아니, 당첨도 안 되는데 왜 고민을 하고 앉아 있어요? 예, 아니 200대 1인데 200대 1에 여러분 200명 중에 1등 해야 되는데 쉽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200개의 바둑알 갖다 놓고 거기서 하나 뽑는데 내가 원하는 거 뽑힐 가능성 얼마나 되겠습니까? 예, 이런 건데 그걸 왜 먼저 고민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매스컴에서 나오는 뭐 좋은 거라든지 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오피스텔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면 그냥 다 청약 넣으세요. 예. 보통 청약금이 한 100만 원에서 1000만 원 사이인데 뭐 넣으세요, 그냥. 예, 넣을 수 있으면. 그러고 나서 당첨이 되면 그때 분석을 하세요. 그때.
또 그리고 당첨이 되고 나면 분석하기도 또 쉬워요. 왜 쉽냐면은 당첨이 되면 그날 그 현장에 소위 말하는 떴다방들이 쫙 깔립니다. 예, 떴다방들이 쫙 깔려서 시세가 쫙 나옵니다. 그냥 바로. 미리 할 필요가 없어요. 떴다방들도 사실 경쟁률이나 이런 걸 보면서 시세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뚜껑을 열어보고 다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저한테 상담을 하셔도 제가 꼭 그런 걸 물어봅니다. 현장에서는 얼마라고 그래요? 이런 걸 물어봐요. <laughs> 예. 그게 왜 그러냐면 그런 걸 보고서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오피스텔은 청약에 당첨이 되고 나서 이거를 끌고 가냐 말 것이냐를 분석하는 것도 생각보다 쉽습니다. 왜냐하면 현장이 어느 정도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미리 고민하지 마시고, 예. 막 매스컴에서 떠드는 그런 유명 오피스텔들 있잖아요. 그런 데들은 일단 넣으세요. 그냥. 예, 넣으셔서 당첨이 되고 나서 생각하시면 된다. 그런 얘기예요. 제가 2018년 11월 달에 판교에 오피스텔이 분양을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힐스테이트 판교역이라는 걸 분양을 했거든요. 예. 근데 그때도 이와 비슷했어요. 막 매스컴에서 엄청나게 떠들어서 사람들이 아주 매우 관심이 높았었습니다. 그래서 또 저한테 막 물어보셨어요. 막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막 할까요? 말까요? 그러니까 똑같이 얘기했어요. 아니, 일단 넣으세요. 넣으시고 당첨이 되면 다시 오세요. 제가 그랬어요. 예. 그런데 우리 회원들 중에 2명이나 당첨이 됐어요. 예. 840. 그때는 840 530을 분양을 했었거든요. 예. 근데 결론이 뭐였냐면 1억 2천이라는 돈을 넣어야 됐었어요. 왜냐하면 20%를 넣어야 되거든요. 게다가 또 전매가 제한입니다. 거기는. 그래서 2년 동안 팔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못 파는 거죠. 예. 이제 만약에 이제 계약을 했다 그러면은 그럼 1억 2천을 넣어놓고 나서 2년을 기다리는데 그 계산이, 그리고 나서 또 후불제예요. 이자도 후불제예요. 그런 거, 게다가 또 취득세도 4.6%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더샵 리버파크라는 것이 좀 전에 분양을 했었거든요. 걔가 얼마가 됐다 막 이런 걸 분석을 했었는데 막상 당첨이 되고 나가지고 그 1억 2천씩이나 넣어가면서 그걸 끌고 간다고 하고 2년 후에 팔 수 있다라고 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게다가 양도세까지 계산을 해보니까 나오는 수익률이 한 5%에서 한 7% 정도, 이 정도 예상이 돼요. 연 수익률이. 예. 그렇다면 1억 2천씩이나 넣어놓고 그렇게 하는 것이 의미가 있을까? 라는 것에 제가 이제 다시 반문을 했죠. 그랬을 때 이게 또 괜찮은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5%에서 7% 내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본인이 좀 이제 투자를 좀 해봤다든지, 내가 그 돈을 가지고 더 좋은 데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든지 이런 분들이라면은 괜히 1억 2천이라는 돈을 2년간 묶어놓을 필요가 없잖아요. 예. 그럴 때는 안 하는 게 낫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설령 나중에 또 분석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내가 끌고 가야 될 것이냐 말아야 될 것이냐는 사람에 따라서 또 틀릴 수도 있고 본인의 환경에 따라서 틀릴 수도 있고 그 오피스텔이 어떤 오피스텔이냐에 따라서 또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살피는 것은 당첨이 되고 나서 살피시면 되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단 주의할 게 있죠. 뭐겠습니까? 예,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지금과 같은 청약제도가 계속 유지될 경우에, 예, 그렇습니다. 혹시라도 바뀔 수도 있겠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힐스테이트 판교역 같은 경우는 전매 제한이라는 게 붙었어요. 2년간 전매할 수 없다. 이런 일이 붙어버리니까는 상황이 많이 틀려졌습니다. 게다가 계약금 20% 이런 것도 상황이 틀려졌잖아요. 예, 이렇게 계약 조건이 변경되고 청약 자체의 제도가 변경됐는지만 잘 살펴보시면 돼요. 그렇지만 않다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방법대로 이런 방법은 계속 유효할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제 5월 6일이 되면 이제 며칠 있으면 곧 당첨자 발표를 하는데 당첨자가 되시는 분들은 아마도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긴 한데 또 고층에 당첨되냐 또 저층에 당첨되냐 이런 거에 따라서 또 틀립니다. 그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그 고민은 당첨되신 분들만 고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영상이 나빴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의견과 응원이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